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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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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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새해를 맞이한 새로운 기대와 어떤 결심과 희망을 가지고 출발하는 시간이 어느덧 보름이 다 됐습니다. 오늘 2주 아닙니까? 14일이 됐다는 것이죠. 그러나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올 한 해도 낙심이 여러분을 상관없이 낙심과 원망과 슬픔들이 계속 물밀듯이 밀려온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한 문제가 있다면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때가 이를 때 반드시 거두게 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회사에서 사원을 모집합니다. 사원을 모집하는데 그 사원을 모집하는데 내일 면접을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침 10시까지 오십시오. 면접 보는데 아침 10시까지 오십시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면접 보려고 그 회사 취직하려고 아침 10시 다 모였다고 합니다. 근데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10시가 됐는데도 면접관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11시가 됐는데도 면접관이 나타나지 않고 12시가 돼서 이제 점심 먹으러 갈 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면접관은 나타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조금 더 점심 먹으러 다 가고 이제 1시에 점심시간이 끝나서 아직까지도 면접 시간이 됐는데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웅성웅성하면서 아니 왜 이렇게 회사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가 라고 몇몇 사람은 가는 사람도 있다고 해요. 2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면접을 봐야 되는데 아니 면접관은 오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또 웅성웅성합니다. 그래서 또 몇몇 사람이 또 나가기도 합니다. 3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면접관은 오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또 몇 사람이 나간다는 것이죠. 이제 결론적으로 4시가 돼가지고 이제 면접관이 도착했는데 그때까지 잘 참고 인내하고 기다린 모든 여러분들은 다 합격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합격시켜 줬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는 그 말씀 붙들고, 우리 어떤 문제가 풀어지지 않았고 열어주지가 않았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낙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끝끝내 인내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 믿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무엇이 시험에 걸렸는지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교회 발을 끊고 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험 들었다고 교회 다니다가 교회 다니지 않은 많은 무리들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어떤 문제를 바라보고 그 문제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시험 들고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잘 극복해서 이기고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가운데 네 가지 마음밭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일 고약한 마음은 길바닥의 마음입니다. 아무리 길바닥에 씨를 뿌려도 길바닥이 딱딱해서 마음밭이 열어지지 못하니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교만해서 완악한 말씀이 전파돼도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 다 은혜 받는데도 이런 사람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없어서 말씀을 비판하고 조롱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 새가 그 씨를 빼앗아 갔듯이, 우리가 교회 다니면 무슨 어떤 문제가 있는가, 무엇이 해결되는가, 예수 안 믿어도 잘 살고 예수 안 믿어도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굳이 예수 믿을 필요성이 있는가 라고 하면서 조롱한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마귀가 말씀을 빼앗아 갔기 때문에 그들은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성이 있는 마음은 돌짝 같은 마음입니다. 기쁨으로 감성적으로 말씀 받아들이긴 제법 잘 믿다가 그 사람의 마음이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믿음이 이내 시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럼 또 한 사람은 가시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제법 믿음이 잘 자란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세상의 탐욕과 이 세상을 바라보고 세속적인 욕심이 너무 강해서 결국 맺지 못하고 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돌짝밭에 아무리 좋은 씨를 심어도 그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나지가 못한다는 것이죠. 왜? 그 마음밭 자체가 돌짝밭이기 때문에. 실로 가장 좋은 마음밭은 옥토 같은 마음밭입니다. 흙이 부드러워서 씨앗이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잘 받아들이고 싹이 잘 나고 썩지 않고 무럭무럭 잘 나는 것입니다. 우리 처가에 보니까 처삼촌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한 30년 전에, 한 30 몇 년 전에 처삼촌네 집에 갔더니 그 밭을 갖다가 고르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쇠갈고리인가 뭔가로 다 밭을 몰아가지고 골아가지고 돌 하나하나 다 빼갖고 돌은 돌끼리 모아갖고 돌탑을 쌓들어 놨더라고요. 바둑알 만한 돌도 다 패갖고 돌은 돌 있는 데를 다 모아놓고 그 옥토 같은 밭을 갖다가 만들어 놓으니까 그곳에 대추를 심으니까 대추가 거짓말 안 하고 복숭아만한 자두가 맞겠네요. 자두만한 대추가 주렁주렁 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 밭을 정성 들여서 잘 가꾸니까 모든 것을 다 골라내니까 나중에 옥토가 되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도 옥토 같은 마음밭으로 모든 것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실로 가장 좋은 마음밭은 옥토 같은 마음밭입니다. 흙이 부드러워서 씨앗이 떨어질 때 잘 받아들이고 싹도 잘 나고 뿌리도 잘 나고 잘 자라게 되어서 결국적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선을 행해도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누가복음 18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가만히 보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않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이 재판관은 이 과부가 늘 와서 나를 번거롭게 귀찮게 하게 하니 내가 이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나를 괴롭게 하기 때문에 내가 그 원한을 들어준다, 이 뜻입니다. 주께서 이르되 불의한 재판관의 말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 그 밤낮 부르짖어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어떤 문제가 지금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서 우리 응답받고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다가 예수님께서 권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분이 천국에 도는 소포가 있다고 말합니다. 천국에. 근데 즉 기도 응답을 받을 때까지 천국의 소포가 배달됐는데 기도하는데 그 분이 기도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그냥 가버렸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그 응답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참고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가버려서 소포가 되돌아갔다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월드컵 할 때 2002년도 월드컵 축구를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한 번도 1승을 한 적이 없어요. 매번 월드컵을 출전했지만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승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히딩크를 데리고 와서 한 번이라도 이겨보려고 히딩크를 데리고 온 것이고 16강이라는 것을 한 번 하고 싶어서 우리는 히딩크 감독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 이 대한민국이 히딩크를 데리고 왔다고 무엇이 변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은 2002년 월드컵을 시작하면서 반드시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서 반드시 꿈은 이루어진다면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월드컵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히딩크를 데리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히딩크는 가만히 높은 연금만 받고 월급만 받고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름도 없는 보잘것없는 대학교 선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이름도 없고 별 볼일 없는 선수를 구하고, 아니 유명한 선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차출하지 않습니다. 차두리같이 대학교 2학년짜리, 예? 이제 박지성 같은 대학교 2학년짜리, 예? 또 이영표 같은 별 볼일 없는 대학교 2학년짜리, 이 별 볼일 없는 선수들을 불러다가 어떻게 월드컵을 치를까? 축구협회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히딩크를 알아본 사람은 그래도 그 히딩크 감독이 어떻게 그들에게 교육을 하는가 그냥 맡겨놓고 가만히 있던 축구협회에서도 우왕좌왕합니다. 이렇게 갖고 월드컵을 이길 수 있을까? 이렇게 갖고 월드컵에서 16강을 이뤘을까? 초창기에 이렇게 갖고 월드컵 본선에도 못하고 주최국이 떨어지는 건 아닐까? 불안함과 초조함 가운데 있었지만 끝까지 잘 참고 있냐고 히딩크 감독을 믿어줬던 사람들은 히딩크를 믿었던 것입니다.
근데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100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히딩크 감독은 연습 경기하면서 이런 말합니다. 100일 기자회견에 앞으로 1%씩 끌어올려갖고 월드컵 하는 당일에는 100% 끌어올릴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100일 만에 100%를 끌어올립니까? 매일 게임만 하면 5대 빵 치는 감독인데, 5대 빵 치는 감독인데, 그러나 이제 월드컵 본선에 나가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며칠 남지 않은 연습 경기라는데 또 5대 빵으로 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 근심 걱정해서 지금이라도 히딩크를 바꿔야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히딩크를 붙잡고 간 사람들은 믿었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제 첫날 폴란드하고 이제 월드컵 경기하는데 우리가 순식간에 두 골을 넣어갖고 2대0으로 이긴 것 아닙니까? 그렇게도 꿈에도 그리던 1승이 바로 히딩크 감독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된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낙심하지 않고 참고 인내하고 기다렸더니 오랫동안 참았더니 그 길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 낙심하지 않고 기도한 문제가 오래 참고 인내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좋은 날이 찾아오게 된 것이라는 사실 믿고 참고 인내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16강에 올라갔습니다. 이에 주축으로서 최면을 이겼습니다. 16강을 이겼는데 이제 8강이 문제입니다. 8강도 넘었습니다. 4강이 문제입니다. 4강도 넘었습니다. 그때 이런 것은 무엇입니까? 선수들이 아니라 축구에 나온 그 운동장에 있던 사람들이 플래카드로 꿈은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꿈은 이루어진다 라고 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때가 되니까 꿈이 이루어진 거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문제가 낙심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으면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불의한 재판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억울한 과부애가 여인이 밤낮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원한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속적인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여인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면 밤낮 나를 귀찮게 할 것이니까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라고 해서 풀어줘서 응답받고 해결받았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이 여인처럼 기도해서 응답받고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6장 9절 보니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따라하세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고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며 거두리라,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다 지쳐 넘어져서 낙심하지 않으면 열매를 반드시 거둘 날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반드시 열매를 거둘 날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날 2024년에 이루어지지 못한 일이 있다면 2024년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을 갖고 오늘 하루도 기도해서 응답받읍시다. 또한 우리가 시기하고 모약하고 헐뜯는 무리가 되면 낙심하기 쉽습니다. 아이고 기도한다고 되든가, 아이고 그렇게 한다고 되든가, 아이고 못한다고 되든가, 제대로 알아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이제 예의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적당히 살지 하면서 타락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기도하다 그 문제가 풀어지지 아니하면 낙심이 들 때도 있다는 것이죠. 낭망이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건 어둠이 주는 생각이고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한나가 무죄했었지만 그 한나는 성전에 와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왜 밤이 맞도록 기도합니까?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나의 원한다고. 그렇다고 남편이 한나를 사랑한 것은 아닙니다. 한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많은 재산을 줬지만 그것 갖고 만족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 브닌나를 통해서 울분이 터진 거예요. 왜? 나는 자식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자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너는 자식이 없잖냐? 어? 네가 본처냐 내가 본처지? 라고 하면서 조롱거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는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원통함을 풀어주세요. 이 가난한 여인의 음성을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한나의 기도를 듣고 한나는 나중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갖다가 난 것 아니겠습니까? 갑절의 축복을 받을 것 아니겠습니까? 욥도 보십시오. 욥도 삶을 가만히 보십시오. 욥은 그 많은 동양에서 제일 갑부였고 부자였지만 열 자녀를 다 잃었습니다. 아내들 잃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다 조롱거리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욥은 한 번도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 할렐루야. 반드시 무슨 뜻이 있겠지 하고 참고 기다렸더니 그 많은 재산이 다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열 자녀를 다 잃어봤음에도 불구하고 아내까지도 다 등돌렸을지라도 욥은 참고 인내했더니 나중에 갑절의 축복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있을 줄 믿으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욥만 그렇습니까? 한나도 그렇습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의 과부도 그렇습니다. 이 과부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 외에 혈루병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루병 여인도 혈루병 고치기 위해서 자기 인간의 방법을 다 동원해도 치료받고 고침받지 못했지만, 많은 의사를 만나도 고침받지 못하고 치료받지 못했지만, 이제 이 혈루병의 여인은 마지막으로 내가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나는 치료받겠다는 생각을 갖고 예수를 옷자락으로 붙잡는 순간 혈루병이 깨끗이 치료받은 것처럼 우린 주님의 옷자락을 오늘 시간에 붙잡고 오늘 만져야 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때가 응답이 찾아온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않을 때가 이르면 거둔다고 말씀한 것처럼 좋은 일, 착한 일, 복된 일 하다가 금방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낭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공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선하고 복된 열매를 거두실 때가 <coughs> 온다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 믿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눈에 보이는 좋은 결과가 금방 나타나지 않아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핍박을 당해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어떤 문제가 당장 보이지 않는다고, 어떤 일이 지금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우리는 낭망하거나 낙심하지 말라는 것이죠. 악한 사탄은 우리를 낙심케 만들며 믿음을 약화시키게 만듭니다. 기도를 쉬게 하고 선행하지 못하게 하지만 우리는 결코 그에게 굴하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마귀 사탄은 우리를 기도하지 못하고 자꾸만 우리를 갖다가 밀가부듯이 조롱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낙심이 들어옵니다. 낭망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절대로 낭망하지 말라는 것이죠. 참고 인내하는 것이죠. 우리가 끝내 낙심하지 않을 때 우리는 결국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기도가 선의 열매를 거두게 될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는 사실 붙들고 2023년도에 이루지 못한 것들이 2024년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붙들고 오늘 하루도 기도해서 응답 받읍시다.